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누구 황당 실험실 오랜만에 하는데요. 황당 실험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토끼입니다. 토끼를 주제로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한 토끼집. 근데 이거는 당근입니다. 얘네들은 당근을 주면 따라하죠. 토끼 습성이 많네요. 제가 민들레를 들고 와도 민들레를 들고 와도 따라옵니다. 할 수 있고요. 대박인 거는 뼈가루로 이걸 올렸어. 봐요, 봐요, 봐요. 봐요, 한 번씩. 먹잖아, 먹잖아, 먹잖아. 야, 야, 야금, 야금, 야, 먹잖아, 먹잖아. 먹는 거야, 먹는 거. 야금야금 먹는 거야, 먹는 거. 그것도 이렇게 희미하게 고개를 턱 숙여가지고 희미하게. 어, 나 살인마 된 것 같다. 자, 얘는 여기는 아이들이고요. 여기는 저의 집입니다. 흑이 흑이. 아유. 자고 일어나면 맨날 여기, 여기로 스폰이 돼가지고 여기로 쏙 들어가면 돼. 저기는 저의 당근 밭입니다. 다른 아이들이 얘야 얘야 이러고렴. 쟤는 검정색 한 번에 한 번밖에 안 나온다는. 쏙! 아유, 됐다. 혹시 모르니까. 어, 아니야. 넌 잘가. 어, 너도, 너도 올 거야? 아니야, 오지 마. 어. 아니야, 넌 오지 마, 너희들은. 자, 여기서는 어, 야금야금 먹고 있네, 얘가. 이 녀석이 당근 먹어라. 많이 먹어라. 우리 애기 아유, 많이 먹어라. 야, 어디서 먹으라 그랬지? 당근이 캐라 했니? 에휴, 우리 애들 덕분이야. 먹어라, 먹어라. 음, 많이, 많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어, 그래. 먹어라, 먹어라. 많이 먹어라. 오호호호호호호. 야야야야. 이로렴.
깜장이가 안 오면 안 돼. 깜장아, 요, 요, 여기. 깜장아, 여기 쏙 빠졌니? 어, 빠졌구나. 됐다, 됐다, 됐다. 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를 입양했어요. 어, 얘들 아니야. 언제 감자를 캐랬어? 감자래네? 언제 감자를 캐랬어? 엄마는 나가서 집 꾸미고 올 테니까 야금야금 맛있게 먹고 있어라. 에휴, 저는 당근을 주는 엄마라고요. 얘는 안 돼, 여기는. 여기는 내가 토, 소, 토끼 애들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어. 두 칸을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해놓은 다음에 여기 내 토끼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키워줬는, 키워놨는데 덫이야, 덫. 어떻게 덫이냐면 얘가 가고 있어. 먹으려 먹으려고 탁. 자, 넌 내가 제일 아끼는 아이니까. 넌 내가, 얘는 제가 제일 아끼는 토끼예요. 미안하다. 전 얘를 제일 아끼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 어. 그래서 좀비 같은 애들이 못 들어오게 불 두는 거예요. 우와, 우리 아기, 어, 다, 다 먹었죠요? 어, 그래. 다 먹었죠요. 아유, 맛있게 먹네. 야, 어, 야금야금. 많이 먹어라, 많이, 많이. 어유, 잘 먹는데. 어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많이, 많이 먹어라. 당 쑥 뽑아가지고, 우유, 잘 먹을까? 유, 야 녀석. 약간, 약간. 잘 먹어. 어, 민들도 먹어야지. 일로와, 일로와, 민들아. 샤워하자. 엄마랑 같이 샤워. 샤워 안 해. 이쪽 건 안 먹으니까 이쪽 거는 부스에서 샤워로 만들게. 그쪽 건, 그쪽이 제일 맛있어. 아유, 그래. 네가 좋아하는 황금닭. 오? 눈이 왜 여기 있지? 내가 써한 건가? 네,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뭐 그냥 뭐 집이라고 하기엔. 에휴. 어떻게 나가냐면, 면요, 이게 탁 나와. 나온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좋아, 좋아. 하지만 끝나면 애들이 못 나오게 요렇게. 어디다. 어, 그냥 이렇게 두자. 아유, 우리 애기들. 어휴. 내가 애기를 죽였네. 음, 여기는 우리 애기들 전용 상자, 상자. 우리 애기들, 우리 애기들. 제가 왜 애기라고 하냐면요. 애기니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헉, 밤 된다, 밤 된다. 아, 밥. 방금 밥 거리는 친구는 제 친구고요. 배고프대. 아니, 아까 전에 내가 밥 먹으러 갈 때 뭐 했어? 식욕 폭발하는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자, 잘 있나? 어, 다 먹었어. 아유, 배고파, 안 고파 보네. 저것도 누가 다 먹은 거야? 아유, 누가 또 밟아놓은 거고. 누가 또 밟아놓은 거야? 아유. 왜 그래? 여기다가 토끼 많이 많이 풀어놔야 되겠다. <gasps> 깜짝 토끼 나오면 뭐야? 어, 그래. 그 당근 말고 이 내가 방금 채취한 당근이 더 좋아. 너희들 말고, 너희들 말고, 너희들 말고. 왜 그래, 검정. 검정이 좋아. 나라도 쭈르륵 들어갔구나.
이요, 나는 집에 있는 우체통에다가 우리 아이들 잘 밝혀달라고 비는 촛불을 놓고 있어. 이요, 아니면은 촛불이다. 이요, 밝게 하려고. 혹시나 몰라서, 혹시가, 혹시나 몰라. 얘들아, 내가 널 먹을지 안 먹을지. 에휴, 촛불 다 잤다. 에휴, 이제 그만 자야 되겠다. 휴, 우리 애들 밥 다 먹었겠나? 자기만 해주고 갔는데 미안하대. 어, 엄마 왔어? 어, 이렇게 쿵쾅쿵쾅 하고 있으면 안 된다 했지. 밑에 층에, 어? 밑에 층에 있는 소 아저씨가 화낸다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깜장이들 짱 더럽네. 깜장이들 배가 많이 고팠나봐. 배 많이 고팠어. 어휴, 많이 많이 먹, 어휴, 싹싹 다 긁어 먹겠네. <laughs> 기분 참 좋다. 에휴. 어휴, 소 아저씨, 소 아저씨. 아유, 오랜만이에요. 이 소 아저씨, 네, 무슨 일이세요? 에? 저, 저희 애가 시끄럽게 했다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아, 아저씨, 아, 죄송해요. 아, 아저씨, 저, 저 좀 보세요. 아, 아저씨, 아, 아, 가지 마시고요. 아유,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아저씨. 그, 그 나봐. 어, 아저씨, 아, 죄송하다니깐요. 에이, 알겠다. 안 되겠다. 소 아저씨, 와요. 안 돼, 소 아저씨. 안 되겠다. 살 아저씨, 스펌. 아니? 어, 어, 안녕하세요. 유리네 아주머니께서 어쩐 일로, 어인 일로, 어인 일로 부르셨나요? 아, 예, 예. 아, 소할아버지께서요. 아, 소할아버지가 너무 시끄럽다고요? 의외네. 이상하네. 여러분, 다 이 부에서 뵐게요.